차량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영상 후반에 이 그랜드 스타렉스에 대한 그 트립별 차이점과 차량 구입 시 주의할 점, 마지막으로 시세 분포도까지 영상을 이어서 말씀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016년식 스타렉스입니다. 5밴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매립도 되어 있고 하이패스 미러도 있고 주행거리가 5만 킬로예요. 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 스타렉스를 가지고 왔어요. 이 차는 2016년 1월식이고요. 5밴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밴 5밴 중에 가장 상위 등급 차량이죠. 그리고 이게 16년식이어서 개선형입니다. 그릴 모양 바뀌고 범퍼 모양 바뀌고 안개등 바뀌고, 예. 크게 바뀐 거는 없어요. 스타렉스는 뭐 독점 모델이다 일이다 보니까 이게 뭐 좀 바뀌어도 크게 변화는 뭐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 보면 구형 모양이 있는데 그릴하고 이 범퍼하고 안개등하고 한번 봐보세요. 그냥 봐보시고 이 차 한번 보시죠. 이게 저거는 이제 구형이고 얘가 이제 개선형 차량입니다.
약간 달라요. 근데 대충 보면 몰라요. 무사고 차량이고 이 차는 위탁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이 슈퍼마켓을 하셨는데 슈퍼마켓 하시면서 뒤에 그냥 창고를 쓰시면서 자가용을 쓰시면서 그래서 뭐 운행이 많지가 않았던 차량 중에 하나예요. 유로6 엔진 그 적용을 시키면서 연비가 한 0.3km인가 좀 향상됐죠. 뭐 별 차이 없습니다. 예. 신차가는 오히려 올랐었어요. 최대 130만 원까지 올랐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승합차는 2015년도에 개선형이 먼저 나왔었고 화물로는 16년도에 출시가 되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저는 스타렉스를 매입할 때 엔진룸을 꼭 체크해요. 엔진을 체크합니다. 엔진. 그게 뭐냐, 스타렉스를 매입할 때는 이 blow-by 가스가 나오는지 저는 항상 이렇게 열어본 다음에 매입을 해요. 그리고 이 냉각수는 시동을 꺼야 돼요. 지금 방금 걸어서 뜨겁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열 받았을 때는 절대 맨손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이제 차가 이제 열을 받지 않아서 제가 지금, 자, 맑은 색깔인지 보셔야 돼요. 이게 녹이 나면 색 물인데 녹이 나면 나중에 엔진까지 문제가 되는 일이 생겨요. 이 녹을 제가 왜 체크하라고 하냐면 이 스타렉스 차량이 하체 부식 있는 차들이 꽤 있어요. 근데 부식 중에서도 이 냉각수 파이프 쪽, 냉각수 파이프 부식이 있으면서 그 부식 자체가 이 냉각수에 같이 타고 올라와서 차후에 나중에 잘못되면 엔진까지 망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주행이 많은 차나 연식이 오래된 차에서 그렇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여드리려고 지금 한 것 뿐입니다. 이게 주행거리 5만 킬로밖에 안 되고 2016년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러면 안 되겠죠. 타이어는 당장 바꿀 필요 없어요. 이 정도면은 거의 한 50% 이상은 남았기 때문에 뭐 70% 정도라고 보셔도 되겠네요. 그리고 이쪽 옆면도 어디 뭐 이렇게 흠이 있거나 그런 데가 보이지 않습니다. 뒷타이어는 상태가 더 좋은 것 같네요. 내비게이션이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기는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도 한번 보시죠. 화물칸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슈퍼를 운영하시던 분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박스 정도 실었겠죠. 그러니까 이게 실내가 <laughs> 깔끔한 상태라고 보입니다. 예. 이 모던 등급이어서요. 이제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뭐 자동 접이식 미러는 당연히 뭐 스마트 부트도 들어가 있으니까 장착이 돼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도 장착해 놓으셨고요. 그 2채널이기 2채널이기 때문에 뒤에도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매립이 돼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후방 카메라 작동되고요. 여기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 같은 경우는 이제 내비게이션 매립하면서 AUX 단자, 그러니까는 스피커로 소리가 나오게 하는지 내비게이션이 그냥 이 내비게이션 자체 본체에서 나오는 스피커로 들으실지 이걸 그냥 꽂아 놓으셔도 돼요. 꽂아 놓으셔도 상관없는데 이제 빼놓은 거고요. 승합차 말고 이 밴 화물용들은 저희가 매입하다 보면 굉장히 험한 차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뭐 현장을 다니시거나, 그러니까 현장을 다니면서 뒤에 적재함에 짐을 싣고 그 인부들과 같이 이렇게 뭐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뭐 현장을 다니다 보면 차가 막 페인트도 묻어 있고 이런 플라스틱 이런 마감재들의 기스도 많고 천장도 막 이렇게 막 쓸려 있고 그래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옵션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플러시 글라스가 있고요. 이게 사고가 있으면 사고난 부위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 일단 트립별 차이점은 제가 이제 5밴이니까 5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그 개선형 차량 16년식이니까 16년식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5밴은 밴이기 때문에 이렇게 큰 그 등급 트립이 있지는 않습니다. 스마트 기본, 스마트 모던 그렇게 나눠져요. 스마트 기본형은 17인치 휠도 없는 스틸 휠이 들어가고요. 열선 시트 자체도 없습니다. 그냥 깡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그 중간으로 스마트 등급이 들어가는데 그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요. 그 글라스 밴을 선택하신다면 그 swiveling glass라고 그 맨 뒤에 글라스가 이렇게 유리가 이렇게 있다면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그거 보고 그 swiveling glass라고 하는데 그 글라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flush glass 같은 경우는 그 2열에 있는 그 슬라이딩 문에 그 쪽 유리 있죠. 그게 이제 옵션으로 20만 원 들어가고, 뒤에 판넬이냐 글라스냐에 따라서 글라스는 15만 원을 추가하면 글라스 밴이 됩니다. 가장 상위 등급 모던, 그 영상 속 차량의 모던입니다. 모던은 아웃사이드 미러가 열선이 들어가고요. 오토 라이트가 들어가고 핸들 리모컨이 들어가고 블루투스 오디오가 들어갑니다. 그게 큰 차이점은 없지만 이렇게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차량 구입 시 주의할 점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스타렉스 항상 말씀드립니다. 엔진 그 blow-by 가스. 항상 저는 매입할 때 엔진 캡 먼저 열어봐요. 그 수출하시는 분들이든 중고차 하는 사람이든 꼭 그 캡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예. 그 구입하실 때도 고객님도 해야 돼요. 이게 blow-by 가스가 좀 나오는 차들이 꽤나 좀 있어요. 그래서 그 좀 체크를 해야 되고, 그리고 하체 부식 같은 경우에도 조금 어느 정도 있어요. 그래서 하체도 한번 떠 봐야 되는 그 필요성을 저는 항상 스타렉스는 느끼고요. 특히 그 냉각수 파이프는 부식이 심해가지고 냉각수 자체, 냉각수 캡도 열어봐야 돼요. 부식이 너무 있다 보면 그 녹물이 냉각수 캡까지 열어보면 그 심한 차는 그 녹물까지 그 냉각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 이후로 모르고 탄다면 엔진까지 망가지는 경우까지 생겨요. 그래서 냉각수도 체크해야 되고, 하체 부식 중에도 냉각수 파이프 꼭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운전 시 체크해야 될 거는 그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이렇게 발이 막 떠는지, 브레이크 발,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딱 밟으면 되는데 브레이크를 밟을 때 막 떨리는 차들이 있어요. 예, 그 디스크 그 드럼이 잘 좀 어느 정도 이렇게 열이 이제 받잖아요. 이게 드럼이 있으면 브레이크 이렇게 잡으면서 열이 발생할 거 아닙니까? 쇠를 이렇게 꽉 잡아주니까. 근데 이게 열 방출을 좀 잘 해줘야 되는데 스타렉스가 열 방출이 좀 약하다는 이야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열을 계속 받고 그러다 보면 이게 쇠판이지만 이게 변형이 일어나요. 그러면 브레이크가 딱 잡았을 때 변형이 일어나면 이게 밋밋해야 되는데 변형이 있으면 이렇게 휘어지면 브레이크 잡았을 때 막 떨겠죠. 브레이크 밟으면. 그래서 그 드럼 쪽, 드럼을 연마하면은 뭐 몇만 원 들어가지 않지만 드럼을 교환할 경우에는 당연히 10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20만 원까지도 받으니까 또 라이닝까지 같이 갈아줘야 돼요. 라이닝이 이제 이게 그 변형된 드럼을 잡아주면 라이닝조차도 변형되겠죠. 그래서 비용이 또 더블로 <laughs> 들어갑니다. 그래서 시운전 시 그 브레이크 쪽, 그 브레이크 밟았을 때 그 느낌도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세 분포도는 한 900에서 한 1800, 거의 2배 가까이 차이 나죠. 왜 그러냐면 뭐 다른 차들도 마찬가지죠. 거의 돈 1,000만 원씩 차이 납니다. 중고차 시세가. 그 이유는 주행거리나 색깔, 차량 상태, 옵션, 뭐 트립별 차이점, 뭐 트립별 그까지. 왜냐면 신차도 뭐 1,000만 원 가까이 차이 나잖아요. 똑같은 차라도. 그래서 중고차도 좀 시세 차이가 좀 있고요. 당연히 뭐 900만 원대는 뭐 20만 킬로 넘어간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통 한 1,400에서 1,600만 원 정도 차량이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것 같아요. 당연히 10만 킬로 이하 차량들이고요. 그런 차량들이. 그리고 동영상 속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좋은 등급에 주행거리도 짧고 차량 상태도 너무 좋고 그래서 좀 약간 고가입니다. 지금 한 1670 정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인기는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이게 5밴, 이게 영업용 차량, 그러니까 포터, 이런 스타렉스 화물차, 뭐 승합차 그런 차들은 어떻게 보면 생계형 차량이잖아요. 돈을 벌어주는 차량이고, 그래서 신차가 대비해서는 그 감가율이 좀 적어요. 특히 주행거리 많은 차는 당연히 감가가 많지만 주행거리 짧은 이런 신차급에 준하는 이렇게 좋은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비싸더라도 굉장히 빨리 팔리기 때문에 이것도 뭐 추천드리는 차 중에 하나죠. 예. 지금까지 제가 그랜드스타렉스 5밴에 대해서 설명해드렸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이나 문자, 카톡, 전화 주시면 언제든 제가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